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김망치입니다. 어, 이렇게 새벽에 갑자기 녹화를 킨 이유는 아, 다름이 아니라 뭐 유튜브 커뮤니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정지를 먹었습니다. <laughs> 이 주 정지를 먹었고요. 사유는 네, 거절을 해가지고 이렇게 정지를 먹었습니다. 네, 십사 일 정지고요. 어, 남은 시간이 제가 사 일 정도 있었어요. 이제 시즌 끝날 때 사 일. 그리고 이제 올려야 되는 점수는 이제 이백칠십 점 정도, 약 이백삼십 점 정도? 사실 이, 삼 일 안에 충분히 올릴 수 있는 점수긴 하거든요. 빡세긴 하지만. 그리고 실제로 제가 오늘 또 이기는 법을 깨달아서 전적이 좀 많이 안 좋았지만 이제 좀 올라가고 있는 단계였는데, 네, 그냥, 어, 게임을 하다가 다치가 나자마자 큐가 잡히는 거 아시죠? 그래서 본능적으로 거절을 눌렀는데 이게 이렇게 제재를 받았고요. 저는 뭐 제 탓이죠. 사실 제가 거절을 여러 번 눌렀기 때문에 정지를 먹은 건 제 잘못이라서 뭐 시스템을 탓할 수는 없지만, 어, 그냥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라이엇이 너무 그냥, 음, 게이머들의 그런 니즈를 파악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. 이게, 어, 제가 롤을 십몇 년 동안 하고 있는데 좀 현타가 많이 오긴 하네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그랜드 마스터로 이번 시즌을 마무리하게 됐고, 솔직히 이게 좀 억울한 게 뭐냐면 제가 막 상습적으로 거절을 한 게 아니라 이게 제가 알기로 초기화가 안 돼요. 저 거절을 하는 쪽에 초기화가 안 돼. 그러니까 다찌 같은 건 이십사 시간이 지나면 초기화가 되는데, 어, 그 이 거절 페널티는 누적이 되는 것 같아요. 네, 초기화가 안 됩니다. 제가 아마 이 거절 패치 한 이후로 지금까지 약 열 번? 많은 건가요? 네, 많은 거, 많은 건가? 이게 거의 뭐 되게 긴 기간이에요. 몇 주에 걸쳐서 한 이틀에 한 번? 거절할까? 정도? 인데 이게 오늘 딱 한 번 거절을 했는데 이게 이렇게 정지를 먹는 거 보면은 초, 초기화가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여러분들은 저처럼 되지 마시고요. 아, 이 게임 잠까지 직장 다니는데 이제 잠까지 줄여가면서 하루에 지금 몇 판 했냐? 거의 하루에 삼십 판꼴로 했었는데 이게 좀 되게 씁쓸하네요. <laughs> 네, 여러분 저처럼 되지 마시고요. 제가 지금 현재 라이엇 크리에이터로 공식 라이엇 크리에이터인데, 음, 이게 좀 잘릴 각오하고 말을 하자면 저는 라이엇 크리에이터를 왜 뽑는지 잘 모르겠어요. 네. 뭔가 메일로 가끔씩 가다가 뭐 소통을 하겠습니다, 어, 의견을 전달해 주세요라고 뭔가 폼이 오긴 오는데 거기에 제가 좀 되게 성실하게 답변도 했거든요. 근데 이게 반영이 되는 것도 모르겠고, 음, 라이엇 크리에이터가 너무 많아서 그런 건가? 어, 뭐 혜택도 오히려 옛날에 비해서 점점 점점 줄여가고 오히려 늘려가는 게 아니라 줄여가고 있고요. 뭐 당연하겠죠. 사람이 많아지니까. 그거랑 별개로 뭔가 라이엇 크리에이터라는 거에 대한 가치가 없는 것 같아요. 저는 좀, <laughs> 좀 현타가 많이 옵니다. 감정 호소였고요. 제가 잘, 제가 뭐 제 잘못이지만 그냥 아쉽습니다. 뭐 한국 최고의 게임이 최고의 게임 중 하나가 뭔가 몰락하는 과정을 제가 실시간으로 보는 것 같아서 제가 이거로 먹고 사는 사람인데 좀 마음이 아프고요. 뭐 라이엇 코리아, 뭐 제가 이번에 좀 유튜브 이것저것 찾아보, 찾아보니까 결국에 그거더만, 라이엇 코리아는 힘이 없다. 힘이 없다. 뭐 본사가, 본사가 까라면 까라 살짝 이런 느낌이더라고요. 결국에 라이엇 코리아가 뭔가를 할 수가 없다 이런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아쉽습니다. 뭔가 <laughs> 아쉽네요. 매 시즌 이제 시즌 팔 때부터 군대 간 거를 제외하고 지금까지 쭉 챌린저를 유지했는데 이런 식으로 그만 마무리를 하게 되니까 마음이 아프고요. 씁쓸하고요. 저도 이제 좀 나이도 먹고 그래서 챌린저를 유지하기가 이제 쉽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다음 시즌부터는 제이스 장인 강의 영상이 아니라 제가 그래도 마린 강의를 좀 잘하니까 좀 원챔이 아니라 탑 챔피언 강의하는 식으로 좀 해보려고 하는데, 네, 이번 시즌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 시즌부터는 좀 저도 랭크에 좀 미련을 좀 떼고, 네, 유튜브 각을 위주로 좀 열심히 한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, 제 챌린저 도전한다고 방송을 잘 안하고 유튜브도 잘 안 올렸는데요. 진짜 정말 죄송하고요. 이제는 뭐 어쩔 수 없이 <laughs> 이제 랭크에 미련을 떼야 되니까 유튜브도 열심히 하고 생방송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어, 챌린저 도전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